최고다!
이번 선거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기호 2번부터 밑으로 선거하는 겁니다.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 기호 2번 박형준 후보 1년 동안 잘 다져서 부산 시민이 340만이 아니라 400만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힘 모아주실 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대한민국!
됐다! 끝났다!
기호 2번 박형준 후보 부산시장 됐나!
됐다!
기호 2번 박형준 후보 부산시장 됐나!
됐다!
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또 뵙겠습니다.
이 LH 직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사람들이 자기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전국 방방곡곡을 가지고 있는 주택을 전세금 8억 5천을 9억 7천으로 딱 이틀 전에 올려버렸습니다. 이런 놈들 가만 두가지고 되겠습니까, 여러분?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경기 성남에서 오신 김은혜 국회의원이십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대구 수성구에서 오신 홍준표 국회의원이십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국민의힘 기호 2번 박형준 후보 부산 시민 여러분, 부산 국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우리 모두가 대한민국이고 우리 모두가 부산입니다, 여러분.
야야, 그래 가는데.